주캐나다 한국대사관이 한캐수교 오십 주년을 맞아 처음으로 대사배 태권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열린 대회엔 짐 왓슨 오타와 시장과 연아 마틴 상원의원 등 주요 인사들과 온타리오, 퀘벡, 노바스코샤 등에서 태권도인과 가족 등 이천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알버타주와 사스카추안주 등 서부 지역의 태권도인과 가족들도 참가해 대회의 의의를 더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내빈 축사에 이어 이태은 태권도 학교 시범단이 발차기 등의 태권도 기술을 선보였고, 뒤이어 가족과 장애인 경기, 개인 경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오송공사는 한국을 방문 중인 조희용 대사를 대신해 선수들에게 우승컵을 전했습니다. 대사관 측은 이번 행사를 통해 한국 문화뿐 아니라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대사관은 한캐수교 오십 주년을 기념해 오타와 시청과 공동으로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코리아 위크 행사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